짠짠짠.
이거
이거?
열 분 오신 건가요?
예, 한 분이 안 오셨네요.
아, 그러면 밥판은 어떻게
예, 예, 그 취소,
그냥 하나 더 놔두세요.
여기 여기 여기다 더
취,
더 안 드릴까요?
주세요.
취소, 취소 안 되나?
아니 아니 안 되지. 이쪽으로 주세요.
이쪽으로 주세요.
많이씩 드세요.
하나 모자란 사람 없어.
반찬 좀 부족한 거 하나 주세요.
언니 밥을 언니가 더 푸어 놓으세요.
아니 여기 한번 보시고 저기 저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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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말 먹으면 되죠. 밥 익으면 되죠.
어떻게 보셨어요?
이거를
요새는 저기 그 우리 같이 가신 그 플루 때문에
어?
예.
그저 고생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애기들?
아, 애기, 아, 그거 학원 애기들도 그랬고요.
예.
우리 꼬맹이가 그 광주에 그 친척 결혼식이 있어서 전남 광주에 내려갔다가 그날 밤에 응급실로 들어가서요.
응.
며, 며칠 밤 응급실에서 새고 나왔어요.
어.
근데 응급실에 있을 때는 그냥 처방이 좀 위독하니까 너무 상황이 안 좋아서 처방을 한꺼번에 같이 해서 무슨 뭔지 몰랐는데 퇴원하고 나니까 플루라고 플루 확진이라고 문자 왔더라고요.
아, 퇴원하니까?
네, 퇴원하고 나서.
바로 바로 조치를 했다고?
그러니까 바로 조치가 안 돼가지고 거기에 이제 친척들이 많아요.
음,
전남대병원에. 그래서 이제 그 치- 얘기해서 처방 없어도 먼저 처치해달라고. 응급실은 진단이 확정이 안 되면 처치가 안 된대요.
아니 이십사 시간 안에 안 하면 안 된다면서요?
근데 정말 이십사 시간 안에 이렇게 손이 다 파래질 정도로 산소 공급이 안 돼가지고 너무 위독하니까
사십팔 시간인가?
애기가 가져가요, 가져가.
한꺼번에 어, 한꺼번에 모든 처방이 최고치까지 다 들어갔어요.
아니 가져가 더 달라 그러지.
한꺼번에 순식간에. 그러고 나서 괜찮아져가지고 한 며칠
이게
음,
계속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신종플루 걸린 사람 보니까 그렇게 아프대. 엄청 심히 아프대.
어?
응급실에서 며칠 밤새고
걸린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흉통이 온대 이게. 음, 이게 흉통이 숨을 못 쉬는 거야.
예, 숨 그러니까 산 산소 공급이 아- 전혀 안 돼요.
음. 그러니까 바로 그 숨을 못 쉬니까 모든 바이러스가 뇌로 가니까는 그래서 장정들도 갑자기 어, 흉통이 온대 제일.
음, 그러니까 진행 속도가 너무 빨라갖고 그래서 이제 보통 원래 후두염이라고 해서 들어간 건데 너무 진행 속도가 빠르니까 이상한 거야 느낌에.
음. 잠복기가 오 일. 음.
그래서 응급실로 그냥 들어가갖고 못 나오고 응급실에서 한 사, 사 일 있었나 봐.
다행이네.
요즘에 일본에서는 부작용으로 애들이 띠
큰일 날 뻔했네.
예.
내린대잖아요.
그러니까 그나마 또 그쪽 광주 쪽에는 아는 의사들이 많아갖고
띠 내리고 뇌출혈 내려.
그러니까.
그나마 괜찮았고 수원에는 아는 의사들이 없거든요. 거기 가서 아프길 잘한 것 같아.
그거 아는 의사 없으면 밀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치를 애, 애는 호흡이 안 되는데 처치를 안 해주는 거야. 진단이 안 내려졌다고.
예.
우리 친구 아들은 안 되니까 의사에 그, 그냥 가서 안 되니까 친정 아버지가 아산병원 가가지고 응급실에 가가지고 막 의사 멱살 잡고 해가고 막 들어가더라.
응. 어. 아, 아니 맨 처음에 그래서 이제 조대 사촌 동생이 있어서 조대로 갔는데, 어,
신종 프로인데.
초창기 때는 안 해줬어.
원래 어, 안 해, 아니 그리고 열이 있어야 해줘요.
나 사 일 지나야지 나오고.
우리 애는 열이 없었거든.
음. 음.
그러니까는 그게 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조대로 맨 처음에 들어갔는데 원래 그 조대 조대에 있는 그 의사인 그 뭐냐 동생
음. 응.
음, 드세요.
결혼식에 간 거거든.
다행이네.
어, 근데 조대에서 처치를 안 해주니까 이제 전남대로 옮긴 거죠.
이것도 맛있어요.
맵지 않아요?
안 매운
근데 저 때는 그 양평에서 그래서 양평에 고깃집을 갔거든.
근데 왜 안 맵고 맛있어요.
뚝간이라고 있던데 고기가 내가 인천에서 먹는 데 이름 갖다가 이 맛있게 먹는 데가
가져가서 가져가서 드시오. 너무 많아.
나랑 나랑 말 마셔서 힘들어.
지금은 없어진 버드나무집이 고기가 제일 좋은 걸 썼거든. 너무 비싸서 못 들어갔고. 홍조리 임금님 한우.
아유 색깔 이쁘다. 네? 색깔 이쁘다고.
음, 거기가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홍박사가 조금 등급이 낮은 것 같은 느낌이 나.
응? 색깔 너무 이쁘.
내가 하도 고기를 먹어보니까 양평에 가니까 거기도 한우던데 거기 또 양평에 그냥
다행이다.
음, 언니가 그 잘했어.
입구 검사를 하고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일로 올라가니까
병장이 인사도 못하는 사이로 특별히 줬는지 몰라도
학원을 하잖아.
음.
그러니까 준우가 이제 조금 걸렸다 그러면 학원들이 다 다 안 오게 되는 거야.
거기 아주 등급이 아니 손님 많은 거 보면 내가 우리가 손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그냥 보성 내려가서 거기서 한 일, 이 주야만 그때 태어났지.
근데 한우가 그렇게 전국적으로 퍼질 만큼 소비할 만큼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그거 다 나올 때까지 돌아다닌 거야.
그렇죠. 속값이 왜
어?
수업 먹으려고.
두수가 엄청 늘어나는데,
응. 내가 물어보기로는
아주머니.
예.
네.
저희가
그렇게 매일 한우를 잡아도 될 만큼 공급이
저희가 판단했을 때 지금 이 정도
어느
여기요.
두수면은 가격 폭락이 와야
네.
고기
되거든요.
어.
화순,
근데 가격 폭락이 안 오거든요.
반찬 좀 비어 있는 것 좀 좀 갖다 주시겠어요?
그건 뭐냐면
네.
울산, 경주, 그다음에 울산 밑에 물포, 그다음에 대전.
젖소 고기를 한우로 다 종국을 못 시키고 외국 수입 소고기를 갖다 종각을 못 시키니까 지금 두수가 이렇게
음, 음.
한 바퀴 뺑 돌았어.
많아도
정상적으로
U자로.
한우만 다 유통되니까 가격이 유지되는 거예요.
음. 예.
음, 근데 한우는 그만큼 숫자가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음, 음,
유통배상으로 지금 굉장히 많은데 옛날 같으면 폭 가격 폭락이 와야 되는데 지금 가격이 고가 행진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얼마 전에 티비 수첩에 횡성에는 어 한우가 없다고 횡성 한우가 없다고 나왔어요.
응, 그거 나왔지, 횡성.
그거 뭐, 그건 뭐예요? 나 사이즈만 봐가지고.
응.
횡성 한우는 횡성 한우가 없다라는 것은 횡성서 태어나서 횡성서 기는 것만
음.
횡성 한우.
횡성 한우야. 예를 들어서 횡성 십일 점이 원주 가서 서로 사다 기르면.
음.